사람이 많으면 힘도 세.
끊임없는 너.
지켜보죠.
고치를 깨고 태어나라.
갚아주마.
끝나지 않아.
먼지로 돌아가라. 오겠지.
하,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생명은 쉽게 가 원하는 걸 드리지.
상대를 잘못 골랐어. 천명을 받아라.
우리 너 좋아. 온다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.
음, 망자의 재림!
재밌어?
배웅해줄게. 백화만개.
이게 바로 삶의 따스함인가.
갚아주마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생명은 숨쉬는 끝나지 않아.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이류! 우리 엿보면 큰 코다 좋은 소식이야.
상대를 잘못...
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이곳에서 시들기를.
천명을 받아라.
우리 너 좋아.
음, 망자의 재림!
연구할 만해.
과소평가했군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이 시간을 소중히 여겨주세요. 먼지로 돌아가라.
백화만개. 갚아주마.
모두를 괴롭히지 마. 온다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.
좀 아프네요.
과소평가했군. 배웅해줄게. <laughs>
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원하는 걸 빌자.
음, 망자의 재림!
멀리 떨어져.
우릴 얕보면 큰 코 다쳐.
연구할 만해. 끝나지 않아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생명은 쉽게 바스러지지 않아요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